잘못했습니다. 잘못했습니다. 해봐, 해봐. 음. 잘못했습니다. 응, 자, 자, 먹고, 그거 먹고. 잘못했습니다. 안 한대. 지가 마음에 내게 하지.
용주 눈 어딨어, 눈? 용주 눈? 용주 눈?
윙크. 윙크.
용주 눈 어딨어, 용주 눈?
용주야. Tell me, tell me, tell me.
Tell me, tell me, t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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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ell me, tell me, tell me.
고개, 고개 이래야지. 고개. 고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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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개.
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.
손.
아빠 곰, 엄마 곰, 애기 곰. 아빠 곰은 뚱뚱해, 엄마 곰은 날씬해. 애기 곰은 너무 귀여워. 으쓱 잘한다.
이렇게 해봐.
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발 무릎 발 머리.
어깨, 어깨.
용주야 머리.
반짝반짝. 용주.
반짝반짝.
작은 별 해봐. 반짝반짝. 두 손 다 들어야지. 반짝반짝.
용, 용주야 아빠 빨리 와. 아빠 빨리 와. 응, 아빠 빨리 와. <laughs> 아빠 빨리 와. 윙크. <laughs> 윙크.